저는 오늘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 계실지 몰랐어요. 그러니까요. 네, 반갑네요. 네 자. 반갑습니다. 고 감사합니다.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 오늘 SK 30주년 행사예요. 정말 중요한 날인데 SK 텔레콤 계속 이용해 주세요, 여러분. 네. 벌써 10년이나 어 10년이나 됐어요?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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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. 이렇게 신데렐라가 네. 될 거라고 생각했어요, 본인은? 아, 꿈에도 몰랐죠. 꿈에도 네. 몰랐어요. 네. 아, 계습니다얘 <laughs> 꿈에서 알기는 좀 힘들긴 하죠. 네, <laughs> 좀. 올라오셔야 돼요. 선물이 100개예요? 100개면 이 뒤에 있는 게 선물입니다. 501번. 501번. 계세요? 501번. 501 올라오세요. 아, 저희 매니저. 아, <laughs> 아, 매니저 많지. 아,